만약 독도를 두고 한국과 일본이 전면전을 벌인다면 그 승자는 누가 될까요? 독도. 동해 한가운데 솟아오른 작은 바위섬이지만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한국은 독도를 단 한 번도 타협하지 않을 영토라 선언해왔습니다. 일본은 해마다 방위백서에 일본 고유 영토 다케시마라는 문장을 되풀이합니다. 수십 년 이어진 갈등은 늘 법과 외교의 언어로 포장되었지만 만약 그 갈등이 무력 충돌로 비화한다면 한반도와 일본 열도 그리고 태평양의 질서는 어떤 격랑 속으로 빠져들게 될까요? 독도를 둘러싼 단어들이 한여름의 바다 위로 떠오릅니다. 한국은 독도를 부동의 주권이라 말하고 일본은 불법 점거라 기록합니다. 말과 문장은 서로를 향해 날이 서 있지만 국경선보다 먼저 끊어지는 것은 어업 협정과 공동훈련 일정입니다. 미국은 이 문제의 주권 판단을 유보해왔고 세 나라는 캠프 데이비드 합의 이후 위기 시 즉시 협의를 약속했습니다. 실제 전쟁을 피하려는 기본선이지만 민심이 달아오르면 이 안전장치도 흔들리게 됩니다. 사건의 도화선은 작습니다. 독도 인접 수역에서 단속 과정이 거칠어지고 근접 비행과 경고 사격이 맞부딪힙니다. 레이더에는 짧은 스파크가 찍히고 보도 채널은 영해 침범과 정당 방위를 번갈아 자막으로 띄웁니다. 한국은 해경과 해군의 경계 강화를 선언하고 일본은 항행의 자유와 자국 영토 수호를 외칩니다. 그 순간부터 바다는 두 나라의 국내 정치 무대가 됩니다. 일본 방위백서는 이미 다케시마를 자국 영토로 표기했고 한국 국방과 외교 라인은 어떠한 도발도 단호 대응으로 정리해왔습니다. 긴장은 감시에서 차단, 그리고 압박으로 속도를 높입니다. 한국 해군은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과 신형 배치2 이지스함을 동해 축으로 올립니다. 공군은 F-35A와 F-15K, KF-16으로 제공권을 확보합니다. 일본은 아타고급 이지스함과 항공자위대의 F-35A, F-15J를 맞세웁니다. 이즈모와 가가의 항모 개조는 F-35B 운용 능력을 드러냅니다. 동해의 바람은 방공식별구역과 요격 고도 계산으로 가득 차고 초계와 대잠 헬기의 로터 소리가 파고를 누릅니다. 누가 먼저 바다를 지배하는가? 해상 교통로를 지키는 것은 레이더와 미사일만이 아닙니다. 날씨와 파고, 보급 능력이 승부를 가릅니다. 울릉도와 포항, 동해항, 마이즈루와 오미나토 기지의 체력이 곧 힘의 차이를 만듭니다. 어느 쪽도 장기 봉쇄를 원치 않지만 사흘의 병참과 하루의 여론이 작전 계획을 다시 쓰게 만듭니다. 압박은 결국 능력 시위로 이어집니다. 한국은 현무 계열 탄도미사일과 LSAM 방공망을 앞세워 정밀 응징 능력을 시사합니다. 일본은 1000km급 토마호크 도입과 반격 능력을 공개하며 상호 억제의 강도를 높입니다. 바다는 단 한 발의 오발이 전면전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모두에게 상기시킵니다. 수면 아래에서는 다른 셈법이 돌아갑니다.
한국의 3600톤급 장보고 3 배치 잠수함은 장기 잠항과 은밀 접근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일본은 P1 초계기와 소류급 잠수함으로 대잠전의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동해의 수온약층과 난류는 소나 신호를 흔들며 계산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위기는 언제나 세 번째 전화에서 멈춥니다. 워싱턴은 양국 수뇌부에 동시에 전화를 겁니다. 일본과 한국은 경쟁자가 아니라 동맹 파트너다. 즉시 협의, 즉시 통신, 즉시 메시지 정렬. 캠프 데이비드 합의문은 위기 때 가장 단단한 문장으로 기능합니다. 합참 간 회의 라인은 24시간 열리고 군 통신망은 오해를 지우는 데 동원됩니다. 미국은 일본 방위를 강조하지만 독도 주권 문제에서는 중립을 재확인하며 확전 차단을 목표로 합니다. 국제사회는 항행 안전과 민간 항공 보호를 요구합니다. 유엔 안보리는 비상회의를 열고 중국과 러시아는 자신들의 이해관계로 발언권을 행사합니다. 한반도 북쪽의 시선 또한 이 틈을 주시합니다. 이웃의 공백은 또 다른 위기의 초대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돌발 상황은 언제든 발생합니다. 근접 비행의 충돌, 경고 사격의 오발, 통신 장애의 오해, 작은 사건 하나가 전면전으로 번질 수 있는 순간입니다. 한국 사회는 절대 양보 없다를 외치고 일본 사회는 불법 점거 종식을 요구합니다. 여론은 지도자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세웁니다. 그러나 모두 알고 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동해는 불바다가 되고 양국은 되돌릴 수 없는 피해를 입게 된다는 사실을. 사흘째 새벽, 양국 통신 장교가 같은 문장을 낭독합니다. 직접 충돌 방지와 분쟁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잠정 조치에 합의하였다. 현장에서는 경계 태세가 유지되지만 탄약고의 봉인은 더 단단해집니다. 외교 채널은 재가동되고 어업과 탐사, 연락망을 다루는 협정이 테이블에 오릅니다. 법적 근거는 서로 다르지만 실제 생업과 안전을 지키는 일부터 복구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후폭풍은 길게 이어집니다. 양국 여론은 상처를 기억하고 국방 계획은 동해 시나리오를 상수로 편입합니다. 일본은 반격 능력 확보를 서두르고 한국은 정밀 타격과 방어망을 더 강화합니다. 승자가 없는 전쟁에서 해답은 억제와 대화뿐임을 모두가 압니다. 독도 전면전의 가상 시나리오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동북아의 현실을 일깨우는 경고입니다. 작은 섬 하나가 역사의 무게와 정치의 계산, 군사 전략이 얽힌 거대한 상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